십일월 삼일입니다. 예배 회복이 우선이라는 제목으로 에스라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여러 마을에 흩어져서 자리를 잡은 지 일곱째 달이 되었을 때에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모였다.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동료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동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규정된 대로 번제를 드릴 수 있도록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제단을 쌓았다. 그들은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이 두렵긴 하지만 제단이 서 있던 옛터에 제단을 세우고 거기에서 아침 저녁으로 주님께 번제를 드렸다. 초막절이 되니 기록된 대로 그 절기를 지켰다. 그들은 또한 규례를 따라서 날마다 정해진 횟수대로, 횟수대로 번제를 드렸다. 그런 다음부터 그들은 늘 드리는 번제 외에도 초하루와 제사, 초하루 제사 때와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주님의 모든 절기를 맞이할 때와 주님께 자원 예물을 바칠 때마다 번제를 드렸다. 주님의 성전 기초는 아직 놓이지 않았지만 그들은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주님께 번제를 드리기 시작하였다. 백성 석수와 목수에게는 삯을 주어서 일을 시키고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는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어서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그들에게 허락한 대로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 바닷길로 욥바까지 띄워 보내게 하였다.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터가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이태째가 되는 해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들의 나머지 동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과 사로잡혀 갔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모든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스무 살이 넘은 레위 사람을 주님의 성전 건축 감독으로 세웠다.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친족과 호다위야의 자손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이 한 마음 한 뜻으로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을 감독하였다. 레위 사람 헤나닷의 아들과 손자와 친족들도 그들과 함께 일을 하였다. 집 짓는 일꾼들이 주님의 성전 기초를 놓을 때 예복을 입은 제사장들은 나팔을 들고 레위 사람 가운데서 아삽 자손들은 자바라를 들고 이스라엘 왕 다윗이 지시한 대로 저마다 주님을 찬양하려고 자기의 자리에 섰다. 그들은 서로 화답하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의 찬송을 불렀다. 주님은 어지시다. 언제나 한결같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 주님의 성전 기초가 놓인 것을 본 온 백성도 목청껏 소리를 높여서 주님을 찬양하였다. 그러나 첫 성전을 본 나이 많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가문의 우두머리들은 성전 기초가 놓인 것을 보고 크게 통곡하였다. 또 다른 쪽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며 즐거이 노래하였다. 환성과 통곡이 한데에 뒤섞여서 소리가 너무나도 크고 시끄러웠다. 그 소리는 멀리서도 들을 수 있었으나 어느 누구도 환성인지 통곡인지 구별할 수 없었다. 아멘.
예, 에스라 이제 삼, 일 장하고 이 장은 고레스 왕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지어라고 명령을 하고 거기에 필요한 모든 물자도 다 필요한 만큼 가져가라. 그렇게 아주 전폭적으로 지원을 했어요. 근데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을 지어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거예요. 그런데 누굴 보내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사람은 가라. 나머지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냥 있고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 감동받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약 사만 이천 명 이상이나 돼요. 거기다 남종 여종까지 합치면 뭐 더 많죠. 돌아온 백성들은 일부는 예루살렘과 그 부근에 정착을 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각자 자신들의 고향에 이제 정착을 합니다. 칠 개월 동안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육 개월이겠죠. 일곱째 달이 되자 일제히 이제 예루살렘으로 모입니다. 왜냐하면 칠월 달은 그들의 원력으로서 새해입니다. 새해가 시작되기 때문에 첫날부터 이제 번제를 드리기 시작하는데, 어, 원래 일곱째 달의 첫날은 나팔절이고요. 십 일은 속죄일이고 십오 일부터 일주일 동안 초막절이 계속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달입니다. 근데 아직 성전은 지어지지 않았어요. 세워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옛날에 있던 성전 터 위에다가 제단을 쌓고 율법에 따라서 번제를 드리고 매일 번제를 드려 초막절까지 지켰다 하는 걸 보면서 예배 회복이 가장 우선순위에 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 건설, 건, 건축도 그 후. 왜냐하면 일단은 어디서, 어디서든지 일단 제단을 쌓고 드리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 사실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번제를 드리고 아침 저녁으로 절기를 지키고 하는 거 쉽지 않죠. 하지만 중단하지 않고 최우선순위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지켰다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게을리지 않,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석수, 목수들에게는 돈을 주고 고용을 했고 필요한 자재도 또 멀리서 이렇게 운송을 하고, 자, 드디어 이제 공사가 시작됩니다. 에, 성전, 일꾼들이 성전 기초를 놓을 때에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악기를 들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의 찬송을 불렀어요. 그러니까 노는 게 아니라 서로 서로 각자의 맡은 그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 거죠. 주님은 어지시다, 어, 지극히 선하시다, 언제나 한결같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 그 찬송이 그들에게 힘이 되고, 어, 감사하면서 일을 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자, 이제 드디어 성전 기초가 놓입니다. 그것을 본 백성들도 주님을 찬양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며 즐거이 노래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면서 노예 생활하면서 어, 참 제대로 예배를 못 드렸었는데 드디어 이제 본국에 돌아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요. 그런데 한쪽에서는 나이 한, 그러니까 최소한도 어, 칠십 년 후니까 이제 솔로몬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 그러니까는 그 나이가 칠십은 최소한도 되신 분들, 팔십, 구십 되신 나이 드신 분들이 통곡을 해요. 그러면 기초를 쌓은 것을, 기초를 만드는 성전 기초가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너무 초라하기 때문에, 작기 때문에 크게 통곡을 해서 통곡하는 소리와 찬송하는 소리가 어울려져서 구분이 안 됐다 그래요. 그러나 기대에 벅찼으나 현실이 너무 초라했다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그 감정이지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성전의 규모가 뭐 크고 작고 거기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죠. 그게 아니에요. 큰 규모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척박한 현실 속에서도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그 중심이 중요하다. 예배가 회복됨으로 기뻐하는 그 모습이 정말 소중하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배의 회복이야말로 우리의 삶에 가장 먼저 세워야 될 기초고, 우리 자녀들도 무엇보다 예배가 회복되는 놀라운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주일 예배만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에 가장 우선순위 아침 새벽에 성경 묵상과 기도, 매일 먹는 밥처럼 우리의 영혼을 윤택하게 해준다 하는 걸 보면서요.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예배가 회복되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